이부터 구 사이의 숫자를 마음속으로 선택해 보세요. 이부터 구 사이. 저한테 말씀하시면 안 돼요? 했어요? 했어요? 그죠? 자, 그 숫자를, 그 숫자에다가 구를 곱하십시오. 곱했죠? 그럼 두 자리 숫자가 나옵니다. 앞뒤를 더해보세요. 예를 들어 십이다 그러면 삼이 되는 거고 이십사다 그러면 육이 되는 거예요. 더했었어요? 더하셨죠? 거기다가 이를 더해주세요. 숫자 나왔죠? 지금 다 같이 외칩니다. 하나, 둘, 셋 하면 큰 소리로 외치는 겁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십! 우리 다 같이 십이라 그랬어요. 오늘 무슨 날입니까? 삼월 운명입니다.
십 일입니다.
여기 계신 분은 운명이에요. 오늘 만나려고 이렇게 생각하고 만난 거예요. 우리는 일치했습니다. 삼월 십일에 이 인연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하는 거죠. 아주 간단한 겁니다. 원리는 간단해요. 근데 이렇게 하면 기분 좋죠? 뭐 아는 사람도 있지만 뭐 모르는 사람도 있으니까 굳이 뭐 알려주지 않아도 상관없고. 알려드릴까요? 네. 어, 어떠한 숫자든
카카오톡에서 이북 받는 법을 알려드립니다. 카카오톡의 친구 찾기에서 그냥 제 이름 김효석을 검색하시면 플러스 친구가 뜹니다. 채팅방에 클릭하시면 되고요. 여기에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. 그럼 저랑 친구가 된 거예요. 확인 누르시면 바로 친구가 되고요. 아래쪽에 이북 받기라고 보이시죠? 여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. 바로 다운됐죠? 여기를 클릭하면 또 다운로드가 돼서 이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아, 이거는 화면상에 보이는 거니까 또 다운로드를 한번 더 눌러주세요. 내 휴대폰에 들어와 있습니다. 오비엠 설득 마케팅 팔십 페이지 오프닝 부분까지만인데요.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앞으로 저랑 친구 되셨으니까 다양한 강좌나 또 자료들 보내드리겠습니다. 카톡에서 계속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